삼 분 성경개론 육십육 권56 디도서 복음 위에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의 바른 삶. 일 개요. 하나님 나라는 복음의 진리를 삶으로 드러내는 거룩한 공동체다. 디도서는 바울이 그레데 섬에 머물고 있는 동역자 디도에게 보낸 목회 서신으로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교회의 질서를 세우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실천하도록 지도자의 자격과 교훈을 제시합니다. 복음은 단지 지식이 아니라 행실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의 실제 능력입니다. 이. 내용 구조, 직분, 가르침, 경건한 삶. 일 장. 지도자의 세움과 거짓 교훈의 경계. 디도는 장로를 세우는 일을 맡았고 그 장로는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며 거짓말과 속임수가 난무한 그레데 사람들 사이에서 복음을 바르게 가르치고 자신도 본이 되어야 했습니다. 이 장. 바른 교훈과 세대 간의 경건 훈련. 바울은 늙은 남자, 늙은 여자, 젊은 남녀, 종들까지 각각 바르게 살아야 할 경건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그 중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셨고 우리를 경건하게 살도록 훈련하시며. 삼 장. 세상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 성도는 권세자에게 복종하고 온유와 관용으로 살아야 하며 어리석은 논쟁을 피하고 선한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셨다. 삼. 예수 그리스도. 경건한 삶을 가능케 하시는 구주. 디도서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은혜가 삶의 실제 변화로 이어져야 한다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시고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구주이십니다. 사. 결론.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합니다. 디도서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선한 일에 열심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복음을 증거해야 하며 오늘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 세상 속에서 바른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야 합니다.